전국 방방곡곡에서 철도민영화 저지를 위해서 총파업을 전개하고 계신 동지들 반갑습니다. 정말 동지들의 힘찬 투쟁에 하루하루 감동을 받으며 지내고 있습니다. 전국 철도노동조합 쟁의대책위원장 김명환입니다. 이 추운 겨울에 집회 나오랴, 또 촛불 집회하랴 무척 힘드시죠. 하지만 동지들, 우리 철도노동조합의 홈페이지 보셨습니까? 또 여론조사 보셨습니까? 예, 맞습니다. 바로 국민철도를 지키고 철도 주권을 사수하려고 하는 우리 동지들의 철도노동자들의 이 총파업에 국민적 지지가 압도적입니다. 바로 국민의 철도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철도노동자들이 저렇게 파업투쟁까지 하면서 투쟁해주고 있구나, 싸워주고 있구나 하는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되니 이렇게 국민들의 지지와 성원이 정말 봇물 터지듯 이렇게 저희들에게 성원을 보내주고 계신 것입니다. 동지들, 비록 저들은 파업에 참가한 우리 동지들 전원을 직위해제시킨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지들, 우리는 이미 지난 파업에서 직위해제 부당함과 그리고 그것에 대한 법원 판결까지 받아서 사측도 이미 이것이 부당한 조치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저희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즉, 그것으로서 우리들의 파업을 무마시키고 억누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지도부는요, 200명가량이 고소고발됐습니다. 그리고 또한 핵심 지도부들은 이제 체포영장까지 혹시 발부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동지들, 이 투쟁 앞에서 이끌고 이 투쟁을 승리로 동지들과 함께 만들기 위해서 결코 굴하지 않을 것입니다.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동지들, 우리는 지난 12월 9일 총파업에 돌입한 이후 단 한 번도 대화를 거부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제 민주노총과 함께 우리가 철도노동자들이 정부와 최연희 사장을 상대로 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요구를 전달했습니다. 졸속적이고 불법으로 자행된 이사회 결정을 철회할 것.
국토교통부는 바로 이러한 문제점을 분명히 자각하고 면허 발급 절차를 중단할 것. 진정한 철도 발전을 위해선 사회적 논의기구가 필요하고 국회에서는 바로 이 철도 발전을 다룰 특별 소위원회를 구성해 줄 것을 요청해 놓고 있습니다. 물론 불법적이고 부당한 직위해제 철회하고 우리 지도부들에 대한 고소고발 당연히 철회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요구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요구를 걸고 민주노총의 연대파업까지 이루어냈고 이제 14일 전국에서 우리의 파업을 하고 계시는 동지들과 이 파업을 함께 현장에서 일하면서 수행하고 계신 우리의 조합원 동지들과 휴일자, 비번자, 가족까지 함께 우리 서울로 서울로 모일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이렇게 말씀드렸던 우리가 요구했던 요구들 가지고 이제 박근혜 정부에게, 국토교통부에게, 최연의 철도공사 경영진에게 분명히 요구할 것입니다. 14일까지 시간을 줄 테니 반드시 이것을 우리들의 대화와 이것을 수용해라. 그렇지 않으면 14일 오후 서울역과 서울 일대는 철도노동자들의 파업대오와 철도노동자들의 가족과 철도노동자들의 파업을 지지하는 전 국민적 저항의 함성으로 가득 찰 것이다. 이것을 분명히 우리는 이제 수행해 나갑시다. 동지 여러분, 점점 더 추워지고 있습니다. 철도노동조합에 대한 그러한 탄압과 철도노동자들의 이 정당한 투쟁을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저들의 공세는 우리를 더욱더 춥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옆에 있는 동지들과의 단결입니다. 이제 동지를 믿고 우리 지도부를 믿고 힘차게 총파업 투쟁 달려가 봅시다. 12월 14일 바로 서울역 광장에서 철도민영화 반대, 철도주권 지키기, 국민철도를 살리는 철도노조 힘내라고 하는 국민적 함성을 만들어냅시다. 그 한가운데 우리의 동지들과 가족들과 함께 합시다. 동지들 그 투쟁의 현장에서 함께 만납시다. 고맙습니다.